제이 앨리스. 네, 이 사람은 탑건 매버릭에서 최상위 성적 졸업생 12인 중 한 명이었던 페이백을 연기한 배우죠.
Payback is very confident.
Damn right. What say we put some skin in the game?
And then as Maverick starts to test the class, you kind of see that fall apart.
영화에서는 매버릭과 2대1 모의전을 하며 압도적인 조종 실력에 대패했고 그 결과 매버릭의 전투력 측정기 역할을 제대로 수행했는데요. 여하튼 그랬던 페이백이 지난달 23일 인디펜던트 스피릿 어워즈라는 미국의 저예산 영화 시상식에 참여하여 탑건3 제작에 대해 잠깐 언급했습니다.
The last I heard, they were working on a script and wanting to get it right. You know, Tom waited a long time to do Top Gun Maverick. So I think they're going to take their time. They're going to get it right. They're going to let it marinate, and then we're going to jump back in and have fun.
Just not as much time as it took last time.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서는 탑건3의 제작 상황과 탑건 매버릭에 등장했던 각 배우별 출연 소식은 어떻게 되는지까지 한 번에 알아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네, 먼저 탑건3의 제작 확정 소식은 2024년 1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사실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루머라고 생각했는데요. 왜냐하면 1, 2편 모두 명작으로 뽑힌 상황에서 특히 최근에 나온 2편을 너무 깔끔하고 완벽하게 마무리를 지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러 매체들에서 탑건3에 관한 소식을 전하기 시작했고 특히 데드라인과 할리우드 리포터에서는 현재 탑건3가 개발 중이며 탑건 매버릭의 공동 작가였던 에런 크러거가 세 번째 시리즈의 각본을 맡았다는 내용을 보도합니다. 그리고 이어진 기사의 내용, 현재 제작 극초기 단계라 밝혀진 정보는 많이 없지만 전작의 감독 조셉 코신스키가 다시 감독직을 맡을 가능성이 높으며 마찬가지로 제작진에는 블록버스터의 대가인 제리 브룩하이머가 다시 한번 참여하는 엄청난 프로젝트가 될 것이라고 하죠. 특히 전작의 마일즈 텔러와 글렌 파월의 출연 또한 검토 중이라는 소식과 함께 제리 브룩하이머는 톰 크루즈가 팀을 이끌고 출연할 것이라며 탑건3의 주연은 여전히 톰 크루즈가 맡을 것이라는 걸 확인시켜 주었죠. 여하튼 여기까지가 2024년 초에 나왔던 탑건3 제작과 관련된 소식들. 그렇게 이후 한동안 잠잠하더니 이번엔 탑건 매버릭에 출연했던 배우들이 3편에 대한 소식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제일 먼저 행맨 역을 연기했던 글렌 파월.
Who's going to be team leader? And which one of y'all has what it takes to follow me?
Hangman, he doesn't fly well with the team, sort of lives on the edge. He knows he's the best, and he's not here to make friends.
네, 글렌 파월은 지난 2024년 7월 자신이 출연한 영화 트위스터스의 홍보를 위해 관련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탑건3에 대한 질문을 받았고 그는 제작 근황에 대해 짧게 언급했죠.
The Normal People continuation or the Top Gun sequel first? What do you think, guys?
I mean, I have a date.
<laughs> Top Gun.
Do you have a date?
No.
Okay, then probably me.
네, 이렇게 속편에 대해서 잠깐이나마 여러 이야기가 오갔지만 글렌 파월이 급하게 인터뷰를 마무리 지으며 중요한 세부 내용에 대해서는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Any news you want to share tonight?
Absolutely not.
Do you know things you can't say?
Josh, we should go to the next question.
새끼 감칠맛 좀 안해. 여하튼 이미 날짜가 정해졌다는 건 속편 제작이 확실히 진행 중이라는 걸 뜻하기에 이 글렌 파월의 인터뷰는 탑건 3를 기다리는 팬들에겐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키게 되었습니다. 그럼 그 다음 배우로 넘어가 볼게요. 네, 행맨이 돌아왔으니 이번엔 루스터 차례겠죠. 사실 루스터를 연기한 마일즈 텔러는 배우 본인도 예전부터 속편에 대한 기대감을 보여줬는데요. 그는 탑건 매버릭 개봉 당시 루스터의 서사를 중심으로 하는 속편인 탑건 루스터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작사에 전달할 정도로 열정이 가득했고, 만약 속편이 나온다면 본인은 언제든 출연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입장을 밝혀왔죠. 그러던 마일즈 텔러가 현지 시간 기준 2025년 2월 4일 더 레이트 쇼에 출연하며 탑건 3에 대해 언급합니다.
I'm professionally obligated to ask, Top Gun 3. Yes? Is it happening?
Look, you might be shocked. I have nothing to do with it.
But they have to, they can't.
I told Tom, I said, give me enough time, heads up, for me to get in shape. It's 1 month per ab. I need 6 months, heads up, dude.
And you just do them one at a time?
Yeah.
That's very isolated.
그렇게 진행자인 스티븐 콜베어는 계속 탑건 3에 대해 집요하게 물었고, 이에 마일즈 텔러는 정확히는 모르겠다. 다만 팬들 쪽에서도 요청이 많고 제작진 쪽에서도 열정이 가득하다 라는 답을 내놓기에 이르는데요. 역시 이 인터뷰 또한 탑건3 제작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걸 암시하며 아마 3편에서 또한 마일즈 텔러가 연기하는 루스터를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Extremely intelligent and talented pilot,
Jeez, Rooster, not that fast.
but he has a lot to learn.
Forget the book. Trust your instincts.
Rooster is the son of Goose, who was Maverick's wingman in the first Top Gun.
I got your back.
There's been some complicated history between Rooster and Maverick.
My dad believed in you. I'm not gonna make the same mistake.
So Rooster learns to test his own limits.
Show me what you're made of.
Fight's on!
이렇게 두 명이 참여 의지를 보인 상황에서 2025년 2월 23일 아까 말씀드린 제이 앨리스의 따끈따끈한 인터뷰 소식도 올라왔죠. 정확한 내용은 이러한데요. 그래서 3편의 스토리는 이렇게 될 겁니다. 물론 페이백의 이야기죠. 농담이고요. 솔직히 말해서 그들은 여전히 대본을 작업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직 이야기를 구상 중에 있으며 그들은 진짜 제대로 된 영화를 만들고 싶어하죠 라는 제작 소식을 전하며, 또 톰은 고집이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관객이 돈을 낸 만큼의 만족을 얻어가야 한다는 마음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이렇게 조무래기들은 다 확정이 되었는데 이제 톰 형님만 나와서 공식적인 발표 딱 한 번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문제는 톰 크루즈의 스케줄이 너무 바쁘다는 거죠. 이제 톰 형님은 2025년 5월에 개봉하는 미션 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 일정을 소화할 예정이며, 또 2025년 1월에 촬영이 들어갔던 이냐리투 감독의 새 영화 주디 또한 2026년 10월 2일에 개봉합니다. 이 주디라는 영화는 톰 크루즈가 말아주는 블랙 코미디 장르의 영화로 존 굿맨, 산드라 휠러 등이 함께 출연한다고 하죠. 또한 미션 임파서블의 홍보가 끝나면 다가오는 7월에는 크리스토퍼 맥커리 감독과 함께 영화 브로드소드 촬영에 들어갑니다. 이 브로드소드는 제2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해군대위가 프랑스에 추락해 유일한 생존자가 되는 이야기라고 하죠.
이렇게 사실 탑건 3가 촬영에 들어가는 건 적어도 내년은 되어야 하지 않을까 하네요. 그럼 피트 매버릭 미첼 영상 보면서 탑건 3 스토리 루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Good morning, aviators. This is your captain speaking. Let's get to work.
Is an iconic character, and he continues to test his own limits.
Your kind is headed for extinction.
Maybe so, sir. But not today. Come on! Having any fun yet?
일단 현재 나오고 있는 탑건 3의 스토리 루머, 바로 우주비행이라는 이야기죠. 최근 미션 임파서블 8편이 우주를 배경으로 하면서 탑건 또한 우주에서 촬영하는 것이 아니냐 하는 루머까지 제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탑건 3 줄거리에 대한 소문이 나왔다. 해군은 매버릭의 마지막 임무를 나사로 넘겼다. 매버릭과 다른 조종사들은 우주정거장으로 향하고 러시아나 중국 혹은 어떤 나라가 미국 우주 프로그램을 파괴하여 위성을 폭파하며 나사 등을 해킹하려고 한다라는 내용이었죠. 사실 이건 신빙성은 크게 없는 루머긴 하지만 만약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제 개인적으로 우주에서 비행하는 건 좀 별로이지 않을까 합니다. 왜냐하면 탑건 시리즈는 내가 마치 전투기를 탄 듯한 압도적인 사운드가 중요한데 우주는 사실상 진공 상태이기 때문에 소리의 파동이 전파될 수가 없는데요. 고로 우주 공간에서는 엔진이 작동하더라도 우리는 그 소리를 듣지 못할 테고 들려봤자 우주선 내부의 소리밖에 없죠. 만약 스타워즈 엑스윙 정도 되는 전투기가 나오면 몰라도 사운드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차라리 매버릭 때처럼 지구에서 엄청난 전투기 액션을 보여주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일단 3가 나온다는 소식만으로도 굉장히 설레는데요. 이 레전드 시리즈를 다시 볼 수 있다니 진짜 톰 형님한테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지만 최근 파라마운트에서 공개한 미션 임파서블 영상을 보면 이 형님 또 실제로 숨 참고 수중 촬영까지 하는 말도 안 되는 스턴트를 하고 있는 걸로 나왔는데
We ready? You're all deputized. This shot's challenging. If you see something wrong, you can yell cut.
진짜 그 나이에 이렇게까지 대역 없이 본인이 찍으신다는 게 대단하기도 하며 또 존경스럽기도 합니다. 하지만 톰 형님, 제발 건강 좀 챙기고 살아서 탑건3까진 찍어주세요. 오늘 탑건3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저는 매드무비였습니다. 잠시나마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네요.